당신의 공업사는 아직도 시간 낭비를 하고 있습니까? 고온 열처리 부스에서 매일 반복되는 긴 작업 시간으로 높은 정의, 가스 비용, 그리고 작업자들의 피로감을 아시나요? 열처리 부스는 한 판당 평균 45분 이상, 하루 여러 번 가열 반복으로 인해 연간 전기료만 수천만 원. 여름엔 더위로 작업자는 지치고 겨울엔 난방비까지 부담됩니다. 이제 바꿀 때가 됐습니다. LED blue light 경화 시스템은 단 20초에서 1분이면 끝. 하루 작업량을 최소 2배 이상 늘리고 에너지 99.9% 절감합니다. 기존 열처리는 연간 약 48,000kWh, LED 시스템은 연간 400kWh 이하. 전기료, 가스비, 유지비 모두 큰 폭으로 줄어듭니다. 이제 땀 흘리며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. 빠르고 정확한 경화 덕분에 불량률 제로, 하자 재작업 스트레스도 사라집니다. LED 코팅은 더 견고하고 더 투명하고 작업 후에도 바로 세차가 가능합니다. 소비자 만족, 보험사 신뢰, 소비자들의 재방문율 모두 상승. 지금 도입 시 정부 지원과 본사 보조 혜택으로 초기 도입 비용의 70%까지 지원 가능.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. 더 빠르게, 더 깨끗하게, 더 강하게 공업사의 경쟁력을 LED 시스템으로 한 단계 끌어올리세요. 이미 경험한 사장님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왜 더 일찍 하지 않았을까? 지금 즉시 상담을 신청해 보세요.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.